자, 이제 그렇다면 우리 다리님.
네.
여기에는 이제 요리 못해요. 이거는 다 먹고 나서 이제 설거지 해야 됩니다.
아니요, 하나가 또 남았어요.
뭘요?
마지막으로 먹는 음식이 있어요.
뭐요?
그래도 사람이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.
그죠.
그렇죠? 네.
여기에 밥이 된다고요?
죽?
아, 저희가 집에서 항상 캠핑을 올 때 누룽지를 눌려갖고 와요.
우와!
근데 이 누룽지가 역할이 뭐냐면 또 하나의 육수를 만들어줘요. 그래서 또 다른 맛이 나요.
고소하게.
그래갖고
아, 대박. 야, 이거는 생각 못했다.
진짜 예상 못했다.
이건 코스 요리예요, 코스 요리.
맨 마지막.
야, 이건 뭐 대박이네, 진짜.
아까하고는 또 틀린 냄새예요. 한번 맡아보세요.
우와, 구수해.
냄새 맡아보세요.
야, 누룽지가 들으니까 너무 구수해, 김지선 씨. 우와.
구수해요, 구수해요?
그러니까 된장 그 찌개의 그 향 있잖아요. 구수한 향. 맡아보세요. 매운맛이 아니에요. 구수하죠?
이야.
지선 씨가 나오신 김에 맛까지 한번
예. 이야, 이거 되게 특이하다.
아, 감탄이 나와요.
정말 특이한 맛이면서.
어때요? 지금 고소해요?
누룽지의 고소함도 있지만 그 얼큰한 맛이 들어가면서 그 누룽지가 원래 말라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 사이사이에 또 이 국물이 배에 들어가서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?
아.
아주 아주 색다른 맛이에요.
저 전국에 지금 그 캠핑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그 많은 남편분들에게 깨달음이 될 수 있는 어떤 조언의 말씀이 없겠습니까?
아, 우선 그 너무 힘든 요리를 하려고 그러면요 절대 못해요. 그리고 거창하게 나가려고 하면 안 되고요. 그냥 야영이다 생각하고 정말 기본적인 거 텐트, 매트, 코펠, 버너만 가지고 나가신 다음에 가볍게 하룻밤 밖에 나가서 자면서 기본적인 거 해먹고 온다. 그럴 때 이런 정말 만들기 쉽지 않아요. 이거 3단 콤보를 해 드시면 여자친구나 아내한테 사랑받을 수 있고요.
네.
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아침, 점심, 저녁이 끝나는 거예요.
이렇게 하는 동안 저 실제 캠핑 가면 아내분은 뭐 하세요?
저요? 사진 찍는 거.
아내는 주로 사진 찍고 제가 만들어진 음식 먹고 그다음에 뭐 자고
자고,
네.
뭐 그런 식으로요.
지금 남편분 보면은 온몸이 땀이에요, 지금. 근데 아내분 정말 보송보송하세요.
아내분이 캠핑을 좋아할 만한 이유가 있네요. 예.
저는 오늘 진정한 완성된 남자의 매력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니, 아내분은 진짜 이거 방송 나가면 남편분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네, 매력이 너무.
남녀노소가 다 탐내고 있어요, 지금 저분.
안 그래도 많이 탐내시더라고요.
그렇죠?
네.
저기 하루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? 하루만. 캠핑 장비 다 렌트하는데 남편 한번 렌트해 주시면 안 돼요?
안 돼요. 남편들
저기 신혼 여행 온 거예요, 지금.
아, 그랬구나.
예, 신혼 여행입니다.
아내분이 일도 안 하시고 집에만 계시면 사실 평소에는 아내분이 요리를 많이 해주시죠?
아니요. 집에서도 거의 남편이 하는
뭐 하시는 거예요, 도대체 집에서?
당신 뭐 하는 사람이야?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 밥도. 아니, 좀 솔직히 화가 나네.
아니, 사진은 많이
아니, 저 사진을 찍으신다니까 사진을 전문적으로 사진 작가 직업으로 가지고 계신 거예요?
작가시죠.
아니요, 그것도 아니에요.
그럼 뭐 하냐고.
아, 저희 집사람이, 제가 이제 블로그 활동하는데 집사람이 사진을 찍는데 캠핑 한번 나가면 1박 2일에 3,000장을 찍어요.
아유.
그냥 막 눌러대요. 그러면 저는 그 3,000장 중에 한 100장 정도 골라서 후기를 쓰고 막 이러려면 정말 힘들어요. 그러니까 여행 일지를 쓰려면 제가.
자기가요? 누가 써요? 그 당신은
또 혼자 해야 되나, 혼자.
자, 여러분들 그 신혼이십니다. 예, 신혼이시다.
사실 그 올해 5월에 결혼을 했지만
네네.
네.
저희 아들이 중학교 2학년이에요.
어? 예? 뭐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?
네, 그래서 제가 25살, 와이프가 21살 때 저희가 이제 너무 뜨거운 사랑하다 보니까 예, 속도 위반하고 신호 위반까지 같이 해버려갖고 예, 그래서 그때 낳고 이제 이번에 결혼식을 올린 거예요.
아유, 뜨겁다, 뜨거워. 아이고. 아이고. 나 도통 이해할 수가 없네.
아, 그런 얘기를 진작에 했어야지.
그러면 사실상 결혼 15년 차 부부이신 건데도 불구하고 아직처럼 신혼여행을 다니고 계신 거 아닙니까?
대박이네요.
그만큼 이 캠핑이 주는 에너지가 크다.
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제 사실 캠핑장은 뭐니 뭐니 해도 야경이 정말 멋있어요.
네.
근데 이제 야경에 불이 딱 캠핑장에 불이 켜지기 시작하면 뭐 이제 점점 이제 그 매너 타임 되면 10시 정도 되면 이제 점점 조용해져요. 그럼 아내하고 이제 좀 조용조용 얘기하고 그럴 때 밝은 빛보다는 또 은은한 불이 좋잖아요.
아유. 은은한.
일명 무드등이라고 그러죠.
예. 네, 그래서 무드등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예.
자, 우선 이게 그냥 물이고요. 일반 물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그 과산.